야마, 구악이다. 내가 왔다.
들어가자.
이 그지 같은 맵을 다시 하게 될 줄이야.
아, 나 왜 차 이거야? 나 차 다른 차인데?
<laughs> 왜 넌 판터 아니냐?
그니까.
안녕히 계세요. 야야야야야, 지랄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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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노.
<laughs>
<laughs> 뭐하는 짓거리야 씨.
<laughs>
아니 이게
<laughs>
이거 GTA 모드였으면 지금 당장 동욱이 대가리에다가 총알 박았는데.
벌써. 어. 저기에 그 레이저 총 쏘고 싶다.
오, 오, 야, 여기 죽었어. <laughs>
와, 깼어. 이제 뭐 차로 우리 밟겠는데?
동욱아 사랑해.
난 동욱이가 그렇게 속 좁지 않다 생각해.
맞아.
저번에 동욱이가 뭐 했더라 나한테?
동욱아, 그거는 버그였어, 버그.
어? 버그였어?
버그.
그 갑자기 동욱이가 죽이고 싶어진 버그?
동욱 믿고 있을게. 유튜브 살리려면 어쩔 수 없다.
아니야, 이건 오히려 방해야, 동욱아.
5분 남았다. 아, 돈 놓고 오는 사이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.
5분 안에 떨어지거나 네가 치거나 하겠지.
아, 지금 빨리 놓고 와야겠다. 갔다 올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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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동욱 일어나. 동욱 일어나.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동욱 돌아와.
아, 안돼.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동욱 왔니? 동욱 왔니?
기회를 주긴 뭘 줘, 이 개야.
너
무빙, 무빙.
그냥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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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잠시만요. 기회를 주십시오. 아, 씨.
<laughs>
쫓아왔어. 어, 오케이.
아, 개새끼야.
어.
정작 너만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어떡해.
너는 선생님 전 믿고 있습니다.
그래, 구하기만 시키면은 그거는 공평하지 않거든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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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니, 실력으로 피했다.
아!
실력으로 피했다. 실력으로 피했다. <laughs>
어, 이제 수군장이 두 명이야?
너희 구악씨 아까 뭐라 하셨죠?
아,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<laughs>
아까 뭐라 하셨죠?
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만.
응, 클리어 멈춰. <laughs>
아, 진짜. 아, 제발 그러지 마.
오케이, 깼다. 와, 너 보인다.
제 조심조심 걸어가는 발걸음이 보이나요? 이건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마음을 열고 다가간다는 뜻이에요.
천천히.
아, 저게 진짜 기다리고 있네, 씨. 저거.
체크.
어, 나한테 욕했어? 어, 내가 욕을 들어야 돼? <laughs> 한번 봐줄게.
<laughs> 아, 고맙다.
아, 이걸 봐줘?
아리가또.
아, 오케이. 큐트, 큐트.
<laughs>
사이좋은 형제 보여주자.
나이스. 정찬이 갔고, 정찬이 가고.
실수로 W 눌렀어.
실수가 아니라 실력이라는 거야, 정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분노의 질주 시작하러 간다.
아!
분노의 질주. 난 앞으로만 가. 아!
야,
<laughs>
이게 미친놈이.
누가 그걸 시켜주는 거야?
<laughs> 와, 이 진짜 사이코네 이거.
오, 됐다.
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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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.
방금 뭐 했냐?
<laughs> 나도 모르겠어.
방금 신경을 봤어.
야, 너 뭐야, 부스터 밟았는데 왜 살아있어? 아니 핵 써. 아니 구하기 핵 쓴다고.
아니 뭐 핵이에요, 실력이지.
<laughs>
<laughs> 동우가 그러지 마.
여기만 건너면 되는데 못 건너.
동우가 그러지 마.
<laughs> 천천히 천천히.
어?
왜, 뭔 일이야?
아 진짜 웃겨가지고 실패했어. 씨.
너 뭐해?
<laughs> 동욱이 사출당했어. 동욱이 마이크 끄고 개빡게 많은데 삐 이러면서 날아가는 게 존나 웃겨.
아 진짜 이거 알잖아.
막! 아니 진짜 개빡치네 씨.
아 네.
멈춰!
왜 핵 쓴다니까. 나 저 이해가 안 돼. 왜 어떻게 저렇게 되는지.
순발력이지 순발력.
한 개만 더 봤는데.
어이, 핵 쓴다고 저 이해가. 아니 저 핵 쓰면 나도 깨지.
어 깼다.
핵 아니라고.
<laughs>
저 나 우웅하고 나간다 이제.
근데 계속 계속 그랬어.
웅 웅.
아니 그런 소리 내지 말라고.
웅. 이거 망했다. 아 여기 부스터 씹어야 된다 젠장.
못 씹었어?
아 놀래라 씨. 아 진짜 나 혈압 올라서 죽을 것 같아. 빨리 그냥 깨줘 아무나.
여기서 풀악셀 밟아야 돼?
어 그냥 편하게 뛰면 돼.
아 뒤로 갔다가 풀악셀 밟.
와, 편해졌어. 편해졌어.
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기다려줄게. 파이팅!
둘이 깨라 그냥.
오!
오 나이스.
오!
깼어 깼어 깼어?
같이 가자 동가.
가자 가자.
같이 가자 동가.
떨어져라.
같이 가자.
떨어져라. 나를 편하게 해줘. 편하게 해줘.
나이스.
와.
가자 야야.
가자. 가자. 오!
오.
예.
안 돼.
<laughs>
안 돼. 안 돼.
야 이거 인간은 한계에 도달했을 때.
그런 거 없어. 더 안 돼.
가자 딸딸이.
아.
아
오케이.
고생. 아
힘들었다.
<laughs> 진이 다 빠져버렸어.
나도 힘들어 이제.
겁나 빡세네.